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월 삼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 장 이십오 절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튼튼한 양이 새끼 뵐 때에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의 눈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 아멘. 한 이십 년의 세월이 지났을까요? 야곱이 라반에게 이제 내가 집으로 돌아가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서 아내와 또 자식들도 많이 허락해 주셔서 내가 이제 어느 정도 가정을 꾸리게 됐는데 제가 이제 삼촌 곁을 떠나서 제 본 고장으로 돌아갈 테니까 삼촌이 허락해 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러자 라반이 불쩍 뛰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이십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을 주셨는데 네가 떠나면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이 너를 축복해 주셔서 너로 인하여서 내가 복을 받았, 너 절대 가면 안 된다. 내가 너를 더 붙들겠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대로 있으라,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네가 필요하다면 내가 품삯을 정해서 주겠다. 그러면 그동안 품삯을 주지 않았다는 겁니까? 그렇죠. 가정 그 노동자로 쓴 거예요. 그러니까 뭐 월급도 안 주고 그냥 부려먹은 거죠. 먹을 것만 먹여주고 네 식솔이 많은데 내가 먹여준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해, 이 녀석아. 아마 이렇게 어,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간다고 하니까 품삯을 주겠다는 겁니다. 자, 어느 만큼 줄까? 뭐 얼마나 필요하냐? 그렇게 이제 어, 딜이 들어온 겁니다. 그러자 야곱이 여전히 어, 무슨 꿍꿍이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정해놓은 기준을 이야기합니다. 아니요, 삼촌의 기준점 말고요. 제가 기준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 이야기해봐라. 삼촌의 그 양떼 중에서 그 점이 있거나 아롱지거나 검은 것들이 있는데 이 양이나 염소 중에서 얼룩무늬가 있는 것들은 그러면 구별해서 삼촌 저에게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그것은 우성과 열성으로 비교해 보면 좋지 않은, 품종이 좋지 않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좋은 것을, 흰 것을 주십시오 하면 주겠어요? 아니, 얼룩지고 보기도 싫은 거, 좋지 않은 거 다 달라고 하는 거죠. 그래? 그러면 네가 그러면 그것을 가져가라. 그래야 삼촌, 제가 제 것과 삼촌의 것이 구분이 되지 않습니까? 아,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고는 바로 라반이 지금 남아있는 양떼들 중에, 염소떼들 중에 예, 얼룩지거나, 예, 그리고 그 검은 것들, 또 점 있는 것들, 이런 것들 아들을 시켜가지고 빨리 빼돌리게 합니다. 참 야비하죠. 굉장히 교활합니다. 굉장히 욕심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이 이 라반입니다.
그래서 뒤에 것을 다 이렇게 뒤로 빼게 해서 자기 아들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 일 길을 가서 사흘, 예, 사흘 길이 길 동안 가게 해서 그 양떼들을 구분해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주 야비한 그 외삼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것을 알기 때문에 야곱은 빨리 여기에서 벗어나고 싶어 한 거죠. 물론 야곱도 굉장히 야비하죠. 사기꾼의 성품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그의 그보다도 더 어, 독한 것이 바로 이 삼촌 라반의 속임수요. 속임수고 교활함이라는 거죠. 자, 여기에서 이십 년 동안 연단을 받는 거예요. 야곱이 얼마나 연단을 많이 받겠습니까? 네, 그렇게 해서 결국은 어, 하나도 없이 이제 노동의 품삯을 어, 거래를 한 겁니다. 그러던 가운데 야곱이 그 하나님의 그 말씀, 약속의 말씀을 가슴에 새긴 거죠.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복 주겠다. 내가 너와 함께 했다. 널 지켜주겠다. 그죠? 이런 말씀. 그러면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어떤 일들을 계획하고 어, 나아가면 하나님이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의 계획대로 하나님 은혜를 주시지 않겠나. 이런 간절한 소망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양떼들이 물을 먹는 곳에다가 예, 나무 가지들을 벗겨서 세웁니다. 그 나무 가지들은 뭐 버드나무, 살구나무, 뭐 신풍나무 이것들이 이제 효력이 있어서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푸른 나무 가지죠. 푸른 나무 가지에다가 껍질을 벗겨서 딱 세워서 그늘을 지게 합니다. 그 양떼들이 그것을 먹을 때에 그림자가 지, 지게 되고 그늘이 지게 되니까 그곳에서 이제 새끼를 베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야곱은 소망을 품은 거죠. 여기서 새끼 밴 녀석들이 다 얼룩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그렇게 한 거죠. 그래서 튼튼한 놈이 오면 일부러 더 나무 가지를 그렇게 세워놓고, 또 약한 놈이 오면 그냥 내버려두고, 이런 이제 방법을 썼는데, 뭐 물론 인간적인 방법을 썼지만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죠. 예, 자기가 어떤 신통방통한 능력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런 야곱을 불쌍히 여기신 거죠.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새끼를 낳았는데 아주 튼튼한 어, 얼룩무늬 새끼들이 태어나게 된 것이죠. 그렇게 해서 사십삼 절에 보니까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이렇게 오늘 본 말씀의 결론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아무리 교활하게 계획을 잡고 계략을 꾸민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막아버리면 그 계획이 성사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연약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은 악한 가운데서도 어, 열악한 상황 가운데서도 선한 길을 열어가시고 악을 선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야곱이 신풍나무를 들이대서 새끼를 베은 것이 자기의 능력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었다는 것을 야곱은 잘 알고 있는 것이죠. 고단에 너무나 힘든 라반 외삼촌의 집에서의 생활, 하나님 그 가운데서 야곱의 그 고단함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이제 야곱을 축복하시는데 그 축복의 사이즈가 장난이 아닙니다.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가 야곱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받아 어, 드리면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일도 인간의 방법과 생각으로 계략으로 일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선하신 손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면서 간절히 주께 소망을 두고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주께서 여러분들에게 선한 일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택하신 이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연약한 자, 결국은 물론 속임으로 인하여서 어, 라반의 집에 와서 이십 년 동안 고생하는 이 야곱의 처지를 우리가 바라봅니다. 그러나 더 악한 교활한 라반의 삼촌으로부터 연단을 받고 있는 야곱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 우리가 동정심이 생기지 아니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소망을 품는 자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모든 그 장벽도 풀어주시고 그쳐지고 하나님의 선한 방법이 온전히 축복으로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떤 경우에서도 사람의 계략과 꾀로 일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소망을 두며 믿음으로 바라보는 그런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